구월 구일 구구구구 비 오는 날이에요. 우리 화요일마다 비가 많이 오는 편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도 비 오는 날에 오늘은 드로잉. 비 오는 날에 수채화 이게 참 찰떡같이 붙어있는데 오늘은 드로잉. 오늘 연필로 제가 잘 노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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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손끝으로 이동을 하시게끔 할 때까지. 자, 그리고 오늘은 비가 오죠. 연필을 쓸 때 종이가 눅눅해집니다. 어, 수채화도 비 오는 날 그리면 어, 습도가 좋아서 번짐이 잘 되는데 조금 덜, 만들, 덜 마른다는 그 경험이 생길 수가 있고, 연필로 할 때는 눅눅해서 선이 조금 덜 나올 수가 있어요. 햇볕이 쨍쨍한 날은 연필선이 잘 나오면서 소리가 더 강해지기도 하고요. 오늘은 제가 뭐를 그리냐면 보이는 것들 중에서도 음, 앞에 있는 화분을 그릴 수도 있고 자동차를 그릴 수도 있고 집을 그릴 수도 있는데, 제가 딱 앉아 보니까 오늘은 저 지붕 끝자락을 그리는 게 좋겠다. 구성 잡는 방법, 어, 연필선 쓰는 방법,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지금 가져온 연필이 수채 연필이 아니라 흑연 수성이에요. 그래서 수채 색연필과 다르게 또 다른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알리면서 우리가 선 쓰는 방법이 아니라 선으로 노는 방법. 우리가 그림을 왜 그려요? 잘하고 싶은 마음은 그냥 간직을 항상 하고 있는 건데, 내가 즐거운 인생을 갖고 싶고 살아가고 싶기 때문에 그리는, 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서 이 그리는 행위가 아니라 내 마음부터도 즐거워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하시면 될 거고요. 이 앞에 자동차가 하얀 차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어, 검은색의 자동차가 있죠. 요 앞에는 또 풀이 있어요. 그런데 앞에가 우리가 딱 앉으면 어, 너무 많아. 내 시야가 여기 선생님들까지 다 보여. 이게 엄두가 안 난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내가 포인트를 잡는 방법, 내가 여기만 하겠다, 여기를 하고 싶다 했을 때 딱 그 부분만 집중해서 하는 방법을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림을 그릴 때 다 그리려고 하면 벅차요. 그림이 벅차면 부담이 돼요. 그래서 내가 내 스스로 조금 편한 방법을 찾을 것이고, 제가 어, 선생님들하고 생각이 뭐 때로는 다를 수 있는데 손끝으로 나오는 그런 선들을 보시면서 선생님들한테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조금씩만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저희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선을 긋는데 그냥 마음을, 마음을 편하기 위한 방법도 되는 거예요. 아직 그리지 않았어요. 아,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할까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 잡는 거예요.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 저 위에 있는 저 나무가 뭐지? 모과였나? 맞아. 매년 볼 때마다 모과가 탐스럽게 열리더라고요. 그리고 알이 좀 크게 열려요. 그래서 지금 나무 먼저 잡고 있어요. 나무 먼저 잡는데 보통은 건물 먼저 잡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위에 있는 지붕과 나무만 그려야 되겠다. 제 마음에 설정이 돼서 나무를 기준으로 잡고, 앞에 있는 것들은 그냥 무시할 거예요. 무시하는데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우개가 여기 있지만 지우개를 덜 쓰면서 자꾸 종이 위에서 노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가끔 말씀을 드리는데 선을 쓸 때 되도록이면 끊지 말고 하자라고 했죠. 그리고 각도 잡고 선 잡고 막 이런 방법보다 흘러 흘러가는 선들을 어, 누적이 돼서 내 거와 됐을 때 좋아지는 거는 선도 당연히 좋아지는데 그 다음에 이제 구도 감각이 좋아지시면서 속도가 좋아져요. 속도가 좋아지면 나중에는 자신감이 또 생기고 다 연결돼 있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선을 이어서 쓰는 거. 저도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어 재밌더라고. 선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 그릴 때 보면은 제가 그리는데 집중을 해서 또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는데 영상 보면은 아, 내가 손을 왔다 갔다 돌렸네, 썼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이게 생략이 될 수도 있고 가상의 선으로 상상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비움과 공간의 여백은 다른데 잘못 비우면 허전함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선 쓸 때 만약에 이거를 반듯하게 딱 끊어버리면 하다 마른 그림이 되는 것이고 생략이 되면서 마무리, 이건 여기까지만 그릴 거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실 때 선의 맛깔 가지고도 선의 강약 가지고도 아, 여지를 둘 것이냐 여백을 둘 것이냐 거기가 매짐으로 마무리를 할 것이냐 이런 차이가 돼요. 그래서 선을 쓸 때 여기서 착착착착 해서 하면 이어지는 선으로 상상할 수 있으니까 이 마무리 선을 잘 써서 잘 쓴다는 게 선생님들이 강약 조절을 하셔라 얘기예요. 자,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 지붕만 집중적으로 할 건데 갑자기 하나가 전신주처럼 뿅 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아, 여기서 나왔으니까 잘 그려야지 이게 아니라 살짝 무언가 있다 있다 정도만 해줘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할 수 있는 부분에다가 좀 더 심혈을 기울이고 신경을 더 써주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그리고 있습니다. 자, 마음에 드는 선이 나올 때 아, 여기다 정확하다 하면은 그때 진하게 힘을 주고 색감도 넣고 지금은 이제 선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수성 연필 흑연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우연하게 알았는데 그림을 많이 하고 더 욕심이 생기면 재료 욕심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직전에 가끔 이것저것 탐색하다가 뭔가 새로운 거 발견하면 구매도 한 번, 한 번씩 해보고 적용도 해보고 그림에 어, 쓰면서 나한테 잘 맞을까 그런 것도 보는데, 우리가 어반을 할 때 실제 나와서 우리가 이렇게 그림 그리는 활동을 어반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비가 내려요. 그러면 여기다가 비도 그리는 거야.
이 현장감, 음? 비를 다 할 수가 없어요. 다 해도 되죠. 근데 그림이 다 하면 산만해진단 말이죠. 그러면 표현하고 싶은 부분만 조금만 해줘도 비구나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비로 인해서 오늘 화요일 화요모닝어반 하는 날씨에 비가 왔었다. 근데 또 야외에서 비는 맞지 않으면서도 그림을 그리는 시연도 보고 이렇게 했다라는 거를 이제 간직하시고 좋은 경험으로 남기시면 돼요. 자, 여기가 자꾸 또 하고 싶은데 욕심을 버려야 돼요. 지금 좀 아까 차 있다가 사라졌어요. 이런 경우가 이제 허다하니까 그 마음을 이제 그리실 때 마음에 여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없어졌을 수 있다는 그 예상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그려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처음은 어, 아, 아까 설명하면서 자동차는 뺄 거예요 하니까 마음이 다행히 안정이 되죠. 근데 자동차 그리고 있는데 가버리면 <laughs> 걱정되잖아요. 만약에 자동차를 그릴 겁니다 하면 최대한 빠른 속도로 그려야 돼요. 언제 갈지 몰라요. 예전에 어, 잠깐 배달하는 차를 그린 적이 있었는데 뒤에 낫또라고 있고 노란 차였거든요. 주차한 사이에 그런데 갑자기 그리다 없어지니까 어, 이거 경험으로서 얘기하기 좋다. 이렇게 돼 오늘 같은 경우가 된 것 같아요. 우리가 나무를 그릴 때도 밑에부터 그려야지 안정감이 있습니다. 보통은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지붕 위에 어, 자리를 잡고 나무도 그리고 있을 때는 위쪽만 강조를 하고 살며시 없어지게 어, 주제에서 어떤 게 확실하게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내가 구도를 원했는지 그림에 따, 그림에 따라 다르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밑에 기둥을 신경 쓰지 말고 위에 덩어리만 잡아주시면 돼요. 지금 모과가, 어, 모과나무인데 침엽수처럼 뾰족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동글동글하게 돌려주고 있어요. 제가 가끔 농담으로 하는 것처럼 손을 떨으시면 돼요. 덜덜덜덜 이렇게 하거든요. 그게 이제 떨다 보면 처음에는 딱딱하게 나오는데 나중에는 조금 부드럽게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나무 위에 건물이 하나 있는데, 자, 요럴 때도 시작점, 꺾어지는 시작점만 강조해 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풀어가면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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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선, 전선이 아니라 이제 나, 그 옥상 틀 같은 경우, 테라스 틀 같은 경우도 정확하지 않아도 돼. 요렇게 리듬 있게 콩짝짝 콩짝짝 하듯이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작아도 해도 그림의 선맛을 살릴 수도 있고 그림에다가 어색하지 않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이 선을 가지고도 어, 어떤 사람이 그렸는지 알 수 있는 그 선의 감각이 나오거든요. 수채화도 색채로서 아, 저건 누가 그렸다 알 수 있고 구도상으로도 알 수 있는데 선을 보고도 자신의 성향이 드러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드로잉을 색깔을 칠하는 것도 드로잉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대부분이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드로잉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연필로 어, 전체적인 분위기 잡고 강약으로 리듬감 있게 하는 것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명암을 살짝 넣을 건데, 자, 여기 벽돌 같은 게 보이죠? 이 벽돌 그리려면 막 마음이 또 힘들어요. 근데 이런 것들 내가 이제 지금 자세하게 하는 것처럼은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냥 벽돌 모양만 몇 개만 해줘도 벽돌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앞으로 그림을 그릴 때도 내가 어떻게 그림을 저걸 표현할까 생각을 하셔야지 저걸 똑같이 어떡하지? 막 이렇게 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음. 자꾸 안 그러고 싶어도 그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림을 그리다 보면 되게 세밀해져요. 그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내가 조금 바꿔봐야지, 내가 부담을 덜 가져봐야지, 이런 거를 의도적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선생님들하고 지금의 제 모습을 저를 보지만 저도 엄청 완벽하게 그리려고 하는 꼼꼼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이해를 해요. 그래서 지금은 형체들을 없애버리고 싶을 정도의 마음이 되었는데 아직도 저도 막 세밀하게 되고는 있고 즐겁다는 마음이 유지가 되니까 또 언젠가는 될 것이다 라는 이제 어, 즐거운 마음으로 갖고 있죠. 자, 여기서도 창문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굵고 하나는 얇게 짧게 했어요. 이게 그림에서 우리가 표현을 자꾸 하면서도 변화를 주는 것들이에요. 변화라는 거는 많으면서도 통일감을 줬을 때 아름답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여기다가 얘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림 안에서 우리가 어떤 방향을 잡아갈까 그런 마음을 풀 수도 있고 좀 멋지게 멋지게 그리고 싶잖아요. <laughs> 멋지게 표현을 하는데 어색하지 않게 그런 것들 표현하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무슨 연필이라고 했죠? 수성 흑연. 그래서 오늘은 물붓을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칠하면 되나 보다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그랬는데 여기서 또 다 칠해버리면 수성 연필 맛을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씩만 한번 어 이렇게 했더니 잎사귀 효과인가 하면서 살짝씩 풀어가면서 찍을 수도 있고, 예를 들어 여기 면적을 칠했는데 얘를 풀어주면 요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아, 너무 흐려졌어, 진하게 하고 싶으면 젖어 있는 데다 가면 강한 색상이 나오기도 하죠. 여기다가도 명암을 낼 수도 있고, 어, 사인같이 멋있는데? <laughs> 그림을 그리면서도 자꾸 내가 개발을 하듯이 변화도 주고, 연필로 다 한 다음에 싹 해보세요가 아니라 하다가 중간에 바꿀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순간이 완성될 때까지는 다 같은, 어, 이, 다 같은 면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다가 다시 할 수도 있다는 거. 완성을 꼭 해놓고 나서 물로만 칠하거나 색깔을 칠한다고가 아니라 같이 병행할 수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것도 지금 건물이니까 되도록이면은 세로 터치로 해주는 게 좋고, 이럴 때 선의 강약을 위해서 살짝 변화를 줄 수도 있고, 어, 선을 썼었는데 여기서는 은은하게 뭔가 하고 싶다 하면 이어서 할 수도 있고, 비가 오니까 지금 물로 표현을 했는데 얘를 좀 번지게 하고 싶네. 그러면 굵게 하는 거죠. 그럼 물로만 살짝 할 수도 있고, 그 남은 거 가지고도 이어서 할 수도 있고, 그림을 그리는 방법들은 참 여러 가지고 가지가지 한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가지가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표현을 하실 때 자꾸 내가 어떻게 해야지 재밌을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표현력이 좋을까 생각을 하신다면 그림을 더 재밌게 그리는 방법도 알게 되고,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지붕 밑에 있는 벽돌. 자, 그리고 연필 같은 경우는 금액으로는 한 삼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 또 그런 것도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있고, 제가 지붕만 위쪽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약간 위쪽으로 올린 거예요. 그리고 밑에까지 막 여기는 난간도 그리고 그러면 그림에 꽉 채워야 되니까 시간에 대한 불안감도 생기고, 이걸 벅차게 생각을 하면 그림이 힘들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내가 포인트 잡는 부분만 그린다 하면 마음이 한결 수월해지고, 그림을 시작함과 동시에 마무리까지 내 컨디션 유지. 마무리될 때만 아, 하기 싫다 이제 그만하고 갈까? 막 이렇게 하건데, 그 마음이 끝까지 서 아, 오늘 뿌듯하다 사인 싹 하는 것까지가 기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걸 염두하셔서 오늘 잘 해보시도록.
네.